안녕하세요 여러분, 아이리스입니다. 오늘은 어제에 이어서 바인더 이 편을 공개해 보려고 해요. 지금은 아침이어가지고 제가 목소리가 잘 안 나오고 평소랑 다를 수도 있는데 그래도 지금 옆에 차를 놓고 마시면서 하려고 이렇게 영상을 켰습니다. 일단은 어, 바인더가 되게 많은데 이 작은 바인더들부터 보여드릴게요. 먼저 요거는 얼마 전에 핫했던 다이소 바인더예요. 그래서 다, 요 다이소 바인더에는 이런 도형 스티커들이 보통 들어있어요. 근데 이 도형 스티커 같은 경우에는 제가 문방구에서 구매했던, 어, 오래된 스티커들이나 아니면 정보가 정확하지 않은 스티커들이 그래도 많은 편이어가지고 제가 정보를 아는 대로 여기다 띄워 놓을게요. 요거 같은 경우는 진짜 오래돼가지고 여기도 색이 다 바랬거든요. 이게 한 십 년 정도 된 그런 스티커예요. 이렇게 사포켓에는 이런 좀 작은 스티커나 아니면 제가 이렇게 잘라서 분할해 놓은 스티커들, 보통 이런 견출 스티커들이나 이런 작은 도형 스티커들은 좀 덤으로 구매했던, 구매했을 때 덤으로 왔던 경우들이 꽤 많아가지고 조각이 되게 작더라고요. 그래서 원래는 이렇게 통에 보관을 했었는데 그 통에 점점 많아지면서 뭐가 있는지 찾기가 너무 힘들어가지고 작은 스티커들은 뒤에 마스킹 테이프를 붙여서 고정을 해놓고 여기다 이렇게 껴안고 있습니다. 이게 다이소에서 옛날에 판매를 했었던 칠교놀이 스티커인가? 뭐 그런 스티커였는데 도형 스티커예요. 근데 살짝 반투명해가지고 이게 너무 예쁘더라고요. 이렇게, 이렇게 살짝 반투명해요. 이렇게. 그래서 이것도 굉장히 잘 쓰고 있고, 이런, 어, 마스킹 테이프 크기의 직사각형 스티커들이나 마스킹 실 이런 것도 굉장히 잘 쓰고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폴라로이드 모양으로 이렇게 꾸밀 수 있게 나온 스티커인데 이 안쪽 부분도 사용을 하려고 이대로 뒀어요. 이거는 제가 저번 영상에서 보여드렸던 그 하트펀치, 카타누키 하트펀치로 뚫어가지고 이영지에 색종이를 붙이고 그걸 뚫어가지고 만든 건데 생각보다 크기도 작고 떼는 과정이 좀 귀찮아가지고 잘 안 쓰고 있어요. 이거는 파티풍선에 들어있던 뽀짝이들인데 이게 예뻐가지고 제가 다꾸에 쓰려고 챙겨왔던 거 이렇게 보관을 하고 있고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그 옛날에 번개장터에서 이런 견출 스티커에다가 드로잉을 그려서 판매하시던 분이 계셔가지고 그때 구매를 했었던 거예요. 근데 드로잉이 너무 귀여운데 실제로 활용하기는 조금 어려워가지고 이렇게 보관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요 바인더가 끝이에요. 그래서 요 바인더에서는 가장 추천하는 제품은, 어, 일단은 여기는 기본적으로 다이소 제품이나 아트박스 제품들 아니면 되게 오래된 그 문방구 견출 스티커들 이런 게 되게 많은데 그 중에서도 이 다이소 견출 스티커는 사실 다꾸러들한테는 거의 기본템이라고 할 정도로 요거는 진짜 잘 쓰고 있고요. 아, 요 다이소 칠교놀이 스티커? 이게 지금도 판매하는지는 모르겠는데 한 일 년 반 전에 구매를 했던 거여가지고 요 다이소의 요런 도형 스티커들은 가성비가 굉장히 좋기 때문에 보이시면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이게 아트박스에서 구매했던 스티커인데 원래는 요렇게, 이렇게가 한, 한 세트 이렇게 붙어있는 건데 제가 자른 거거든요. 이렇게인가? 근데 이것도 반투명해가지고 너무 예쁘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추천드려요. 이것도 제가 정말 잘 쓰는데 요거는 이마트에서 구매했던 스티커거든요. 근데 요 하트가 은근 사이즈가 요즘 나오는 실 스티커에 잘 맞아가지고 실 스티커가 하얀색이어서 캐릭터가 잘 안 보이는 경우에 뒷 배경으로 하트 이렇게 하나씩 깔아주면 되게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이것도 보이시면 구매하시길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첫 번째 바인더는 이렇게 끝이 났고요.
두 번째 바인더는 요거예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어, 다이소에 그 육십 다이어리 있잖아요. 그거에 커버만 육십 다이어리고요. 안에는 그 육십 속지예요. 이것도 다 다이소 제품이고요. 저는 보통 바인더를 거의 다 다이소 제품을 이용을 하고 있어요. 제가 사는 지역에는 저런 오프라인 상점이 없기 때문에 저는 지금 하고 싶어 마, 마음 먹으면 바로 해야 되는 성격이어가지고 그대로 다이소에 달려가서 구매를 해오기 때문에 대부분의 제품이 아마 다이소 제품일 거예요. 그래서 요 바인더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드리자면 어, 요 바인더는 제가 어, 스티커 마켓이나 스티커펀 아니면 미세스 그로스만이나 뭐 샌디라이온 같은 빈티지 스티커들 보관을 하고 있는 그런 스티커 첩이에요. 그래서 일단 첫 번째로 여기는 스티커 마켓입니다. 쭉 보여드릴게요. 여기까지가 스티커 마켓이에요. 스티커 마켓 같은 경우에는 제가 전, 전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텐 바이 텐에서 그 텐 바이 텐 구성으로 스물 몇 개씩 있는 거를 샀기 때문에 굉장히 많아요. 근데 요 많은 스티커 마켓 중에 제가 제일 잘 쓰는 거는 요 제일 작은 하트. 요 제일 작은 하트인데 이렇게 색깔이 다양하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빈 곳 채우기에 굉장히 좋았고, 그 다음에 요 케이크, 요 딸기 케이크도 괜찮았어요. 그런데 좀 펄리가 센 편이어가지고 그게 조금 아쉽긴 한데 그래도 요것도 썼었고요. 요번에 요 confetti가 새로 나왔거든요. 그래서 아직 요 confetti들은 안 썼는데 어, 요, 여기에 딱 봐도 많이 썼구나 보이시죠? 요 가랜드 스티커도 잘 썼었고요. 이 음표 스티커도 예쁜데 이거는 손톱 하나 정도 크기가 돼가지고 사실 조금 크긴 해요. 근데 그만큼 빈 곳 채우기에 괜찮았고, 그 다음에 제가 정말 좋아하는 나비. 요 나비도 되게 예뻐요. 안에 패턴이 확실하게 보이는 건 아니고 그냥 이렇게 도형 형태만 있는 건데 이 색감이 되게 영롱하거든요. 보이시나? 이렇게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여기 뒤에는 아직 처음 본 제품들이어가지고 얼마 전에 온 제품들이어서 많이 사용은 안 해가지고 추천을 드리자면 어, 요거랑 요 나비, 요 나비 요렇게 나비랑 요거 하트까지 이렇게 세 개를 추천해드릴게요. 그 다음에 이거는 유댕닷컴에서 구매하실 수 있는 스티커타운이라는 브랜드의 스티, confetti 스티커고요. 그 다음에 여기부터는 스티커펀이 조금 있어요. 쭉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페이지업이랑 선삼님 콜라보해서 제작하셨던 이런 펄리 스티커입니다. 이것도 되게 예뻐요. 그래서 이것도 지금 꽤 많이 사용했어요. 음, 스티커펀. 그 다음에 여기 이런 캐릭터 디즈니 스티커도 있고요. 이거 저번에 보보샵에서 보여드렸던 브이아이피 스티커. 그 다음에 여기부터는 다 빈티지 스티커들이에요. 쭉 보여드리고 제가 구입처나 아니면 어디 제품인지는 여기다 자막 띄워 놓을게요. 그 다음에 여기부터는 샌디라이온이에요. 샌디라이온은 그렇게 많지 않아서 딱 여기까지 이렇게 한 장 반이에요. 이것도 이건 샌디라이온 애기들용. 이렇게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스티커첩도 제가 굉장히 아끼는 스티커첩이에요. 그 다음에 이 스티커첩 같은 경우에는 어, 옛날에 그냥 인터넷에서 샀던 이런 육십 다이어리 에이 파이브 사이즈 피피 커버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이렇게 오래된 거여가지고 굉장히 많이 더러워졌는데, 여기에는 그 제가 가진 실 스티커 중에서 얇은 스티커들만 보관을 하고 있어요. 이 다이소 다 안에는 다 다이소 속지들인데, 이 다이소 이 이 포켓짜리 속지가 세로가 좀 얇은 편이어가지고 큰 스티커들은 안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좀 이렇게 얇은 스티커들만 여기에 보관을 하고 있어요. 제가 일단 정리를 하는 기준은 어, 브랜드별로 정리를 하고요. 브랜드 중에서도 그 브랜드, 제가 가지고 있는 그 브랜드의 제품이 다 이렇게 얇은 애들만 있는 경우에만 여기에 넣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쭉 보여드리면 제가 브랜드 이름은 여기다 띄워 놓을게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제가 서포터즈를 하고 있는 먼지저퍼점의 제품인데 이거랑 같이 넣고 싶어가지고 여기다가 이렇게 넣어놨어요, 같이. 그래서 요 바인더에는 이렇게 많은 얇은 실 스티커들이 있는데 여기에서 제가 가장 추천하는 스티커는
어, 제 기준 제
정말 예쁜 게 요 이티씨 키트 스페이스 컨페티, 요 우주 confetti가 정말 예쁘고요.
다음에
그 다음에 요 젤리 팩토리 요런 음표랑 풍선 이런 거 진짜 잘 썼어요. 그래서 제가 이거는 스티커 팩으로 구매를 했던 거였는데 굉장히 활용도가 높아서 요 젤리 팩토리도 추천하고요. 그 다음에 오작가, 오작가님, 이거 제가 아까워서 진짜 못 쓰고 있거든요. 제가 이런 집, 이 병정 이런 거에 환장을 해가지고 이거 진짜 예뻐요. 예뻐서 못 쓰고 이거 애프리콧 이것도 진짜 예뻤어요. 이렇게 추천을 합니다.
그래서 이 바인더에는 이렇게 끝이고, 바인더 같은 경우에는 어, 달스샵 바인더예요. 제가 처음으로 실 스티커를 구매하면서 같이 구매했던 바인더고요. 어, 저는 이거 위드유 상점 오프라인 매장에서 구매를 했었어요. 그래서 또 일단 쭉 보여드릴게요. 요거 같은 경우에도 이제 작가님 브랜드별로 정리를 해뒀는데 아까 그 다이소 바인더보다는 조금 더 큰 스티커들. 그래서 이거, 이거 좀, 이거는 간격이 좀 더 크거든요. 그래서 아까 실 스티커 바인더, 다이소 실 스티커 바인더보다는 조금 더 두껍고 큰 애들을 여기다 보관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이렇게 여기까지 들어있고요. 서티커님 제품까지 들어있고, 이 바인더에서 제가 가장 추천하는 어, 스티커 세 개는 음, 요 끼리와 양이라는 브랜드의 스티커인데 이 테두리가 되게 매력적이고 색감이 되게 귀여워요. 그래서 이거 크리스마스 시즌 때 나왔던 거였는데 그때 구매를 했다가 아직 여기다 보관을 하고 있는데, 이 브랜드는 서포터즈를 제가 옛날에 했었는데 그러고 나서 서포터를 하, 서포터즈를 하고 나서 그 브랜드를 따로 신상에 나오면 구매한 적은 없었는데 처음으로 구매를 했던 그런 브랜드였습니다. 그래서 요것도 귀엽고요.
그 다음에 카키즈 작가님. 카키즈 작가님 것도 꽤 많이 썼어요, 제가. 그래서 다른 것도 있는데 저는 이거를 제일 좋아했어요. 리곰랜드. 그래서 이것도 정말 잘 써서 추천드리고, 음, 요 솔방울도 솔방울이라는 브랜드인데 여기도 진짜 귀엽거든요. 제가 잘 썼던 거는 요거 잠꾸러기 같은 아이들, 잠옷 입고 있는 아이들인데 이게 원래 무광 재질도 하나 있었는데 그건 다 썼고 지금 요 펄리 재질이 하나 남아있는 건데 요, 바, 요 브랜드도 진짜 귀여워요. 그래서 요것도 진짜 추천합니다. 그다음에 요거. 요것도 다 다이소 제품이고요. 다이소의 큰 바인더에다가 다이소 에이포 크기의 그 속지들 끼워 넣은 거고요. 이것도 쭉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에도 이제 브랜드별로 제가 정리를 해놨는데 그 중에서도 어, 그 브랜드의 제품 중에서 커가지고 안 들어가는 스티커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요런 이렇게 좀 얇은 스티커도 나오는데 이런 두꺼운 스티커도 같이 나오는 경우에는 좀 이렇게 큰 스티커들이랑 같이 보관을 하고 싶어서 삼공이랑 아니, 아니 이거 쓰리, 쓰리 포켓이랑 이 포켓이랑 같이 이렇게 넣고 싶어서 요 바인더에 보관을 하고 있습니다. 한번 다시 쭉 보여드릴게요. 이제 여기부터는 거의 칠삼일 디자인이나 아니면 데일리 라이크 이런 스티커들이 들어있어요.
그 다음에 여기는 이런 얼굴 스티커들, 그리고 어, 플라잉 타이거 코펜하겐에서 구매했던 스티커들, 그 다음에 여기는 라이브워크 스티커들, 그 다음에 여기는 어, 도무송 같은 스티커들인데 작은 실 스티커들이나 아니면 리무버블, 아니면 이렇게 캐릭터가 형태로 잘려져 있는 스티커들을 여기다 보관을 하고 있어요. 키치 상점에 이런 실 스티커, 미니 실 스티커도 여기다 보관을 하고 있고요. 이렇게 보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제가 가장 추천하는 브랜드는요, 일단은 요 프롬랜드. 요게 이렇게 뽀짝이들 일곱 장에 칠천 원이었고 이런 confetti 여덟 장에 팔천 원이었어요. 그래서 좀 가성비 좋은 뽀짝이들이랑 이런 confetti 찾으시는 분들에게 프롬랜드 정말 추천합니다. 그 다음에 어, 제가 제키즈 제품을 추천해드리고 싶은데 제키즈의, 제키즈라는 브랜드의 이런 크레파스? 이것도 정말 예쁘고 코팅도 되게 예뻐요. 그래서 요거랑 제키즈에 이런 비누, 비눗방울이 있거든요. 근데 이게 좀 투명한 재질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흰색 위에 붙였을 때 이렇게 예뻐요. 그래서 이것도 제가 진짜 아까워서 잘 못 쓰는 아이들이고, 원어디스 요 문방구 스티커 중에 요런 이름표 태그랑 요런 라벨 스티커 요거 되게 추천드려요. 제가 좀 제목 부분 꾸밀 때 정말 잘 사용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요것도 추천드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항상 기본적으로 잘 쓰는 요 데일리라이크 젤리베어들, 요 젤리베어들 제가 정말 잘 사용해가지고 요거 요번에 생일 때 세트로 선물 받은 건데 이것도 되게 잘 쓸 것 같아요. 얘네들까지. 그래서 얘네들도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알파벳이랑 숫자 스티커를 전용으로 보관하는 바인더예요. 이것도 아까랑 똑같이 다이소, 다 다이소 제품이고 이 커버도 다이소고 속지도 다이소예요. 이거 쭉 보여드릴게요.
여기부터는 숫자 스티커들이에요. 여기는 이런 작은 스티커들이나 작은 영어 스티커, 이거는 그 인스타 친구분이 제작하셨던 건데 나눔을 해주셔가지고 받았던 거였고, 다이소 스티커들은 제가 너무 그때 당시에 작게 보관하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잘라서 보관을 해두고 있었어요. 그래서 요즘에 제가 제일 잘 쓰는 알스소스는 이거는 이널 제품은 계속 잘 썼었고요. 요즘 항상 쓰는 거는 거의 요거 똥파베, 원어디스 똥파베 요거 잘, 요거 제일 잘 쓰고 있고, 세트로 저렴할 때 구매해가지고 잘 쓰고 있고요. 그 다음에 요 스티커 마켓에 요 알스 세트, 알스소스 세트도 열여섯 장에 만 원인가? 뭐 그랬어가지고 이것도 저렴하게 되게 잘 샀었어요. 그래서 이것도 되게 잘 썼고, 그 다음에 요 제키즈 요 영스가 진짜 예쁘거든요. 그래서 검정색, 분홍색, 이렇게 보라색까지 세 색깔이 있는데 약간 고딕체 느낌도 나고 이게 진짜 예뻐요. 이거 진짜 추천. 그래서 잘 쓰는 건 원어디스랑 이널 스티커 마켓이고, 예쁜 거는 제키즈. 음, 이렇게. 그리고 스트 스티커는 그 수프님 거도 잘 쓰고요. 이거는 아르디움 건데 아르디움 것도 꽤 잘 썼어요. 네, 이렇게 숫자 스티커는 수프님, 원어디스, 아르디움 이렇게 추천을 합니다.
일단은 오늘은 이만큼을 보여드릴게요. 지금 아직 스티커 바인더가 두 개랑 떡메 바인더랑 뭐 이런 게 남아있는데 이런 거는 다음 삼 탄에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